내가 좀 해볼까? 자기의 마음 많이 표현한 적이 없잖아 사실.
아, 그치.
내가 연습생 할 때는 좀 그 아이돌가 뭐인지도 모르겠어 사실. 노래하는 거 좋았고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음. 그냥 어씨 <laughs> 미안. 눈, 눈물 못 참겠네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린이 울어?
아 진짜 이런 얘기 한 적이 없어서 너무 아 너무 이상해 마음이.
음.
그냥 인, 아, 인생은 뭘까 그냥 간다 하는 친구. 연습생 하다가 아이돌 점점 되고 있잖아. 스트레스도 좀 받고 근데 또 되게 기대가 된다. 내 인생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우울할 때 있지만 그래도 밥도 자고 또 다시 까먹고
아, 난 그렇게 생각해. 잘하고 있어. 아, 진짜로.
음.